이북 리더기를 찾고 계신다면 오닉스 북스 포크 육는 뛰어난 가성비와 우수한 화질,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육형 크기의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이 플러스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수많은 도서와 영상, 음악을 한 곳에 담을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
Artlist dot i o.
사용자들은 선명한 화면과 뛰어난 영상 시청 경험에 만족하며 빠른 작동 속도와 뛰어난 성능 덕분에 사용이 매우 쾌적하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영상과 동영상 감상, 게임까지 가능하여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성능으로 많은 구매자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